김하성이 멀티 히트에다 홈런까지 기록하며 간만에 불방망이를 과시했습니다. 우리 시간 이십 일 열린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의 경기에서 김하성은 홈런을 포함한 두 개의 안타에다 도루까지 기록했는데요. 이는 지난달 이십사 일 이후 이십육 일 만에 멀티히트에 십오 일 만에 홈런이었습니다. 이로써 그동안의 타격에서의 부진을 확실히 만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비에서는 여전히 뛰어난 모습을 이어가던 김하성의 타격도 다시 살아나면서 내년 에프에이 유격수로서의 가치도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수비에서는 물론 타격에서도 킹하성다운 모습을 보여준 그의 활약을 지금부터 함께 보시지요. 이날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브레이브스의 경기는 원래대로라면 사 연전 중 삼 차전이 되어야 했지만 비 때문에 십구 일 경기가 취소되면서 이 차전이 되었는데요. 그 때문에 원래대로였다면 마지막 경기가 열려야 할 이십일 일에 더블헤더 경기를 치르게 되었지요. 더블헤더로 인한 부담감을 생각하면 이날 경기에서 기세를 잡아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파드리스로서는 다행히 지난 십팔 일 일 차전에서 승리를 거뒀기에 분위기는 좋았는데요. 김하성 개인으로서는 안타를 하나 기록했지만 그 외에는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줬다 하기는 어려웠기에 이 분위기를 살릴 필요가 있었습니다. 파드리스는 일 회 초부터 제이크 크로넨워스의 홈런 등에 힘입어 삼 점을 따내며 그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는데요. 이 회 초 선두 타자로 나오며 첫 타석에 선 김하성 역시 그에 일조했습니다. 상대 투수 브라이스 엘더를 상대로 풀카운트를 만든 끝에 딱 육 구째 볼을 걸러내며 볼넷으로 출루에 성공했지요. 최근 김하성의 타격 감각이 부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는 해도 눈썰미는 여전히 살아있음을 다시 한번 인증했는데요. 그 뒤 타석에 올라온 루이스 아라에스의 안타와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의 진루타 덕에 김하성은 삼 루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일사였기에 외야 뜬공만 나와도 충분히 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상황. 그러나 아쉽게도 이후 안타는커녕 진루타도 나오지 못해 삼 루까지 가고도 홈플레이트가 아니라 덕아웃으로 들어가야 했지요. 이후 두 팀 모두 득점이 없던 가운데 사 회 말 첫 타자로 나선 김하성은 볼이었던 초구를 걸러낸 뒤 이 루와 삼 루 사이로 빠지는 땅볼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이로써 두 타석 만에 멀티 출루 달성. 마침 다음 타자도 아라에스라 이 루 진루도 어렵지 않을 거라 기대되었지요. 하지만 김하성은 마냥 앉아서 기회를 기다리지만 않았습니다. 김하성은 투수가 아라에스를 상대하는 틈을 타 이 루를 향해 달렸고 이를 눈치챈 포수가 저지하려 했는데요. 하지만 송구한 공이 땅바닥을 때리며 너무 높이 튀어올라 이루수가 점프해서 잡아야 했기에 김하성은 세이프. 안타에 이어 이번 시즌 구 호 도루까지 기록한 김하성. 이로써 팀 내 도루 일 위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지요. 그 뒤 아라에스도 안타를 쳐 출루에 성공한 가운데 그 다음 타자로 나온 타티스 주니어가 오른쪽 담장을 때리는 이루타를 쳐 김하성은 홈인. 뒤따라 들어온 아라에스도 몸을 던지며 홈으로 쇄도했지만 심판은 아웃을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김하성은 양팔을 벌리며 세이프가 맞다고 했는데요. 더그아웃에서도 이를 보고 비디오 판독을 신청한 결과 아라에스의 손이 플레이트에 먼저 닿은 게 확인돼 판정은 번복돼 점수는 순식간에 오 대 영. 일 회에 이어 또다시 대량 득점의 기운이 물씬 풍기기 시작했지요. 이어서 나온 유릭손 프로파의 이루타와 젠더 보가츠의 희생타로 두 점 더 추가하며 사 회에 벌써 칠 대 영 점수를 만든 파드리스. 오 회에도 선두타자로 나온 루이스 캄푸사노가 홈런을 때려 한 점 더 추가했는데요. 이런 최고의 분위기 속에 이어서 타석에 들어선 김하성. 그러나 이번에는 높은 빠른 공에 방망이가 나가며 삼진을 당해 물러났는데요. 세 타석 모두 출루에다 멀티 히트까지도 노릴 수 있을까 했던 파드리스 팬들은 아쉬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날 김하성을 포함해 파드리스의 선발 타자가 모두 안타를 기록하는 등 타순이 빨리 돌았기에 네 번째 타석이 돌아오기까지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김하성은 오 회에 이어 칠 회에도 캄푸사노 다음 타자로 타석에 올라왔는데요. 이번에는 지난 이닝과 달리 캄푸사노가 뜬 공으로 아웃돼 일 사인 상황. 이번에도 이 구에 노볼 투 스트라이크로 불리한 카운트. 하지만 팬들은 하성킴을 연호하며 그에게 계속 힘을 넣어줬습니다. 그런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려는 듯 김하성은 사 구째 몸 안쪽에 체인지업이 들어오는 걸 노리고 힘차게 방망이를 휘둘렀습니다. 타구는 좌중간 담장을 향해 쭉쭉 뻗어나간 끝에 담장을 살짝 넘기며 홈런. 이번 시즌 본인의 육 호 홈런을 만들며 팀이 한 점 더 달아나게 했는데요. 오 일 경기 이후 십오 일 만에 홈런에다 이걸로 이십육 일 만에 멀티 히트까지 만들었으니 그동안의 타격 슬럼프를 말 그대로 이 한 방에 날려버렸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점수까지 구 대 영이 되었으니 파드리스 입장에서도 브레이브스에 관해 못을 땅땅 박은 셈이 되었지요. 그렇게 김하성이 오랜만에 타격 감각을 살려낸 가운데 이날 파드리스의 선발 투수로 나섰던 다르비슈 유도 칠 회까지 무실점에 구삼진을 기록하며 미일 통산 이백 승 달성이 유력하게 되었습니다. 김하성의 홈런까지 포함해 이미 점수는 구 대 영이었으니 유력을 넘어서 사실상 확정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다르비슈가 일본인 투수로서는 역대 세 번째인 대기록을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준 김하성은 구 회에도 다섯 번째 타석에 올라와 활약을 이어가게 되었는데요. 브레이브스는 사실상 패배가 확정되다시피 한 분위기였기에 더블헤더를 앞두고 불펜 소모라도 줄이려고 야수를 마운드에 올리는 극약 처방을 했습니다. 김하성으로서는 삼 안타를 노려볼 수 있었던 기회. 그런데 공이 자꾸 밖으로 빠져 안 때려도 볼넷으로 나갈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래도 나름 자비를 베푼 건지 그냥 내버려 두면 볼넷으로 나갈 높은 공을 때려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도 승자기에 부릴 수 있는 여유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렇게 김하성의 솔로포를 마지막으로 구 점이나 뽑아내며 브레이브스를 상대로 완승을 거둔 파드리스. 구 회 말 한 점 내준 것만 빼면 완벽에 가까운 경기였는데요.
김하성 본인에게 있어서도 이번 경기는 정말 오래간만에 타석에서의 활약만으로도 충분히 찬사를 받을 수 있는 경기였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타율이 이 할 일 푼도 안 되게 돼 이 할 타율마저 위험한 거 아니냐는 소리까지 나오고 있던 와중에 지난달 이후 거의 한 달 가까이 만에 멀티 히트를 기록했고 볼넷까지 포함하면 삼 출루를 했으니 말입니다. 그 덕에 지난 구 일 이후 십일 일 만에 이 할 일 푼대로 타율을 올릴 수 있었지요. 원래대로였다면 이 시점에 이 정도 타율을 기록하고 있으면 안 될 선수지만 감각이 확실히 살아났다는 점에서는 참으로 반갑기 그지없네요. 특히나 그 안타 중 하나가 오 일 경기 홈런 후 딱 보름 만에 나온 홈런이었다는 것도 반가운데요. 이번 시즌 들어 기록했던 홈런들 중 좌완 상대로 기록했던 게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번에 홈런 칠 때 상대가 좌완이었다는 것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거기다 몸쪽에 붙어서 다소 낮게 들어왔던 공이라 강하게 치기 쉽지 않았음에도 그걸 퍼올려 홈런으로 만들었다는 것도 칭찬할 만한데요. 그것도 구십삼 마일로 백오십 킬로미터에 가까운 느리다고도 할 수 없던 공이었는데도 말이지요. 최근 김하성이 빠른 공을 상대로 약한 모습을 보여줬던 것까지 생각하면 더욱 고무적인 결과인데요. 이렇듯 이 홈런은 그동안 죽어있다시피 했던 김하성의 타격감이 확실히 살아났음을 여러 측면에서 입증한 한방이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김하성은 이 홈런 외에도 구 일 경기 이후 십일 일 만에 도루도 기록하는 등 공격과 관련해서는 거의 전 부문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볼넷도 하나 기록했으니 두 부문에서 모두 팀 내 일 위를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것처럼 타격감만 계속해서 살려나가면 되는데요. 그런 점에서 이십일 일 있을 더블헤더 두 경기는 더욱 중요해졌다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육 할이 넘는 승률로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이 위인 브레이브스 상대로도 좋은 타격감을 계속 보여줄 수 있다면 이어지는 경기들에서도 이를 이어갈 가능성은 더욱 커지기 때문이지요. 이번 경기 포함해 두 경기 동안 모두 안타를 기록한 데다 홈런까지도 쳤으니 상승세를 충분히 노릴 수 있는 페이스기도 하고요. 어찌 보면 이번이야말로 그동안의 부진으로 내려앉아있던 타격 관련 스탯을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일지도 모르겠네요. 이번 경기 홈런을 통해 오랜만에 타석에서 시원시원한 활약을 보여줬던 김하성. 이것이 단발성으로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좋은 흐름으로 이어져 이번 시즌이 끝난 뒤 모두가 기대하는 대로 일억 달러가 넘는 에프에이 대박을 터트리는 걸로도 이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어썸 킴은 그런 대우를 받기 충분한 선수니까요. 김하성의 선전이 이어지기를 기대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